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믿기 힘든 이야기입니다. 한 남자가 직접 보내주신 사연인데요. 제목을 정하자면 배신의 반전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결혼한 지 세 달. 서울 강남에 살고 있는 서른두 살 민준 씨는 정말 행복했다고 합니다. 매일 퇴근하면 환한 미소로 반겨주는 아내가 있었고 식탁 위에는 따뜻한 저녁이 차려져 있었죠. 당신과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견딜 수 있어요. 아내가 늘 하던 말이었답니다. 민준 씨는 이제 평생 함께할 사람을 찾았다고 굳게 믿었죠. 하지만 여러분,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결혼 세 개월이 지나면서 아내에게 이상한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밤늦게 급하게 나가는 일이 잦아졌고 전화가 오면 표정이 굳어지더라는 거예요. 회사 일 때문이에요. 친구 만나러 가요. 짧은 대답뿐이었죠. 민준 씨는 의심하는 남편이 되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냥 믿는 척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이었어요. 아내가 샤워하는 동안 거실에 놓인 휴대폰에서 문자 알림음이 울렸죠. 화면에 떠오른 메시지 미리 보기. 당신 아이는 잘 크고 있어요. 다음 주 검진 예약했습니다. 발신자는 산부인과 김 원장님이었어요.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생각하셨을까요? 민준 씨는 처음에 이렇게 생각했대요. 아, 깜짝 선물을 준비하는구나. 임신 소식을 깜짝 발표하려는 거구나. 하지만 뭔가 이상했어요. 왜 남편인 자신에게는 아무 말이 없을까요? 며칠이 지나도 아내는 아무 말이 없었어요. 민준 씨의 의심은 점점 커져만 갔죠. 그래서 결국 아내를 따라가 보기로 했답니다. 금요일 저녁 친구 만나러 간다며 나간 아내를 삼십 분 뒤에 조심스럽게 따라 나섰어요. 지하철을 타고 버스를 갈아타고 도착한 곳은 서울 외곽의 조용한 주택가였어요. 아내는 한 이 층 주택 앞에서 멈춰 섰어요. 그리고 초인종을 눌렀죠. 문이 열리자 사십 대 중반쯤 보이는 남자가 나타났어요. 그리고 그 남자는 민준 씨의 아내를 자연스럽게 안아주었죠. 하지만 더 충격적인 건 집 안에서 뛰어나온 다섯 살쯤 된 아이였어요. 엄마. 아이가 민준 씨 아내에게 달려가 안겼어요. 여러분, 이 순간 민준 씨의 기분이 어땠을지 상상이 가시나요? 집으로 돌아온 민준 씨는 차분하게 아내와 대화를 시도했어요. 수연아, 오늘 어디 갔었어? 친구. 친구 만나러요. 어떤 친구? 민준 씨는 그때 핸드폰을 꺼내 오늘 찍은 사진을 보여줬어요. 아내가 다른 남자 그리고 아이와 함께 있는 모습이었죠. 이것도 친구야? 그제서야 아내가 무너지기 시작했답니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아내의 고백은 이랬어요. 오 년 전부터 사귀던 남자친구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 사이에 아이도 있었고요. 하지만 그 남자는 이혼 소송 중이어서 당장 결혼할 수 없는 상황이었대요. 그래서, 그래서 나와 결혼한 거야? 아니에요. 당신도 정말 사랑해요. 하지만 그 사람도 그 아이도 포기할 수 없었어요. 민준 씨는 견딜 수 없었어요. 즉시 양가 부모님께 전화를 걸었죠.
어머니, 아버지, 당장 우리 집으로 와주세요. 급한 얘기가 있어요. 한 시간 후 양가 가족이 모인 거실에서 민준 씨는 모든 진실을 털어놓았어요. 아내 어머니는 거의 기절할 뻔했고 민준 씨 아버지는 분노로 온몸을 떨었죠. 모든 게 끝난 것 같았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이야기에는 반전이 있습니다. 갑자기 아내가 웃기 시작한 거예요. 눈물을 흘리면서도 웃는 그 섬뜩한 웃음을 지으며 말했어요. 정말, 정말 웃기네요. 그리고는 모든 사람이 보는 앞에서 이렇게 말했답니다. 민준 씨, 당신도 저에게 숨기는 게 있잖아요. 매주 금요일마다 야근한다면서 어디 가는지 저도 다 알고 있어요. 민준 씨의 심장이 멈췄어요. 김지은 씨 아파트요. 작년부터 만나고 있었죠. 네, 여러분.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민준 씨도 불륜을 저지르고 있었던 거예요. 전 직장 동료와 일 년째 만나고 있었던 거죠. 양가 부모님들은 말문이 막혔답니다. 그럼 우리 둘 다 서로를 속이고 있었다는 거네. 그런 셈이죠. 참 기묘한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이 부부의 선택이었어요. 세 개월 후 이들은 이혼하지 않기로 했어요. 대신 서로의 제이의 인생을 인정하기로 한 거죠. 지금도 민준 씨는 매주 금요일에 김지은 씨를, 아내는 매주 토요일에 그 남자와 아이를 만나고 있어요. 그리고 일요일에는 함께 교회에 간답니다. 여보, 내일 지은이 만나죠? 응, 당신도 준혁이랑 지우 만나고. 네, 놀이공원 가기로 했어요. 이상하게도 진실을 알고 난 후 이들은 더 편해졌다고 해요. 더 이상 거짓말할 필요도 의심할 필요도 없어졌으니까요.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이상한 결혼 생활일지 모르지만 이들에게는 이게 최선의 선택이었던 거죠. 자, 여러분. 어떠셨나요? 행복의 기준은 과연 누가 정하는 걸까요? 사랑의 형태는 반드시 하나여야만 하는 걸까요? 정답은 없는 것 같습니다. 다만 솔직함이 때로는 거짓말보다 더 편안할 수도 있다는 걸 이 이야기가 보여주는 것 같네요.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청취자 여러분도 좋은 밤 되시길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